아마츄어가 국가경영을 맡으면 나라가 망합니다. 국정은 연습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여러분. 5,200만의 운명을 걸고 이 대한민국의 운명을 걸고 시험 연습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국정은 실력이 있어야 합니다. 김대중 대통령께서 경제에 박식하고 실력이 있었고 준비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IMF를 신속하게 극복하고 문화도 살리고 ICT 산업도 살렸지 않습니까? 그게 지금 경제 10대 강국의 토대가 되지 않았습니까? 앞으로 우리가 경제 5대 강국을 향해서 나아가려면 경제를 알고 실력이 검증된 리더가 대통령이 필요하다. 그 대통령 후보가 누굽니까, 여러분? 여러분, 실력이란 말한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끊임없이 연구해야 합니다. 끊임없이 대화해야 합니다. 소통해야 합니다. 여러분들 요즘은 자유롭게 계곡에 놀러 가시죠? 여러분들 아마 태어나서 거의 처음 겪어본 일일 겁니다. 갈 때마다 다 차지하고 있어요. 닭죽 안 사먹으면은 들어가지도 못해요. 닭죽 8만 원 주고 사도 5만 원 자릿세 또 내야 됩니다. 그리고 눈치 보여요. 우리 대한민국 국민의 것인데 제가 이거 3개월 그리고 길게 잡아 6개월 만에 깔끔하게 정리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한테 계곡에서 가족들과 함께 놀 수 있는 기회 만들어 드렸지 않습니까? 제가 그들을 강압한 게 아닙니다. 그분들 99.7% 1600개 중에서 5개만 제가 시범 케이스로 강제 철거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1600개 다 즐거운 마음으로 박수치면서 스스로 자진 철거했습니다. 이게 실력 아닙니까? 그리고 그분들 지금 저한테 박수치고 지지하십니다. 제가 대법원 재판에 걸려가지고 죽을 뻔할 때 그분들이 현수막 걸었더군요. 이재명 도지사 살려주세요. 백운계곡 주민들이었어요. 그게 우리 국민들의 마음, 도민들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공직자 한 명이 마음만 먹이면 얼마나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는지 성남시와 경기도에서 여러분들 보셨지요? 여러분, 이것보다 수십, 수백 배 큰 권력을 가진 대통령이 잘못되면 나라가 어찌 되겠습니까? 만약에 그 엄청난 권력을, 실력을 가지고 혜안을 가지고 제대로 방향을 정하고 국민들의 손을 잡고 힘을 합쳐서 우리가 앞으로 나아간다면 얼마나 더 나은 변화가 만들어지겠습니까, 여러분?